자, 요즘 신종 언어가 유행하고 있어요. 새 자식보다는 <laughs> 내가 소액으로 넣어놓은 종신연금이 죽더라 <laughs> 감정 안 상하고 효자짓을 한다는 게 딱 맞아요. 어이? 그 인생 뭐 있어요, 없어요? 있어, 없어요? 꼭 다 살아본 사람매로 대답을 하네. 응? 자, 인생 뭐 있어요, 없어요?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도 내 새끼는 나를 부양하겠지, 부양하면 좋겠지만 하지 않을 때를 대비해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개똥 같은 거 넣지 마세요. 개돈 넣으면 액면가 그대로가 다 오픈이 돼 있기 때문에 자석들이 눈독을 들인다, 안 들인다? 들인다. 매달 며칠 엄마 개 타는 걸 알고 있어. 왜? 개 오야지하고 내통을 해가지고 매달 달에 타는지를 벌써 알았어. 그러면 알고 내기가 급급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개돈 눈에 보이는 저축이 전부인 저축을 세로저축이라고 해요. 이게 저처럼 가로저축. 사실은 이 노래 강사가 벌이는 괜찮은데 어느 날 갑자기 혀에 풍이 오면 벌이를 못해요. 퇴직금이 있어 없어? 없어. 그리고 이제 뒷방 늙은이 취급을 받는 거지. 지금 자식들한테는 내가 수입원이 되기 때문에 우리 새끼들도 참 요상스럽습니다. 그나마도 엄마가 건달 같으니까 착하긴 착한데 이 새끼들이 식민지 근성이 있어가지고 내가 이게 뭐 포토샵 같은 거 이런 거 좀 고매한 거를 가르쳐 달라 그러잖아. 그러면 우리 연세대 아들이 저를 갈굽니다. 아이고, 남여사가 못하는 것도 있나 보지. 해보셔 해보셔 그러면서 막 이래요. 그러면 이 엄마가 <laughs> 가만히 있겠어? 패 죽이겠어? 오늘 처음 오신 선생님들 얘기해. 내 패 죽이게 생겼어. 끝까지 맞으면은 맞아 죽게 생겼어. 내가 패 죽여야지. 지금 내가 수입원을 가지고 있는 이때도 내가 갑질을 <laughs> 못하면 자석들 나중에는 당연하게 내가 을로 변해갈 건데, 그러면 저는 자석한테 강하게 강수를 뜹니다. 이런 신발 새끼가. 그래? 그래, 앞으로 네가 밥 다 해먹어. 어? 공납금 네가 다 내고 네 용돈 알바해갖고 네가 벌어서 써 이 새끼야! 그래서 강하게 딱 내밀면 아까 그렇게 니밀거렸던 새끼가 꼬랑지를 딱 내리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왜 그래 <laughs> 어느 거 해드릴까 하면서 막 이래요. 어이? 자, 어쨌든 세로저축보다는 가로저축을 하면서 4, 5만 원, 3, 4만 원이라도 죽을 때까지 단돈 몇십만 원이라도 나오는 넓이 있는 가로저축을 한 개, 두 개씩 남편도 자식도 몰래 좀 들여놓고 그렇게 자기 앞가름을 하시고 사셔야 됩니다. 되셨죠? 자, 한 곡만 더 부르고 우리 멋진 초대 가수님 모시겠습니다. 박수!
아이들 뒷바라지 이 한 몸 아낌없이 한 세월 가고 나니 내 모습은 어딜 갔나. 커피 한 잔 수다 떨고 소주 한 잔 울고 웃지. 모든 걱정 모든 서름 한 방에 날려버려. 손모가지 들어. 아무것도 필요 없어. 자, 아무것도 필요. 풍선 들고 인생 뭐 있어. 그냥 가는 거야. 아무것도 필요 없어. 아무것도 필요 없어. 인생 뭐 있어. 건배하는 거야. 박수. 자, 내 즐거움 찾으시면서 멋지게 삽시다. 박수. 셋, 넷. 죽도록 돈 벌었지. 쉬지 않고 일만 했지. 정상일까 둘러보니 내 인생이 허무하네. 술 한 잔이 인생이고 술 한 잔이 세월이라. 모든 걱정 모든 서름 한 방에 날려보내. 자, 손 들어. 아무것도 필요 없어. 아무것도 필요 없어. 인생 뭐 있어. 그냥 가는 거야. 흔들어. 아무것도 필요 없어. 아무것도 필요 없어. 인생 뭐 있어. 여러분만 있으면 돼. 자, 올려. 아무것도 필요 없어. 아무것도 필요 없어. 인생 뭐 있어. 건배하는 거야. 자, 박수. 자, 멋지게 삽시다.